이거를 언제 지나가야 되느냐. 그리고 저 좁은데 저기 못 세우면은 죽는 겁니다. 이렇게. 요거 다음에 달리면 되겠다. 요거 다음에 달리면 되는데, 아, 지금 달렸어야 되는 건데, 아, <laughs> 자신이 없어. 아. 자, 긴장 좀 풀고. 이때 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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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달려. 그리고, 오오오오오, 오. 아니, 이거 또 돌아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<laughs> 설마 이걸 또 돌아가야 되는 건 아니겠지? 야, 야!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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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<laughs> 아이고, 이런. 가자, 얘야. 나도 데려가. 어? 잠깐만. 저 왜 파란 게 나왔어? 아니, 왜 파란 게 나왔냐? 너 왜 안 가? 설마 너 왜 안 가? 어? 설마 이걸 버그로. 내가 여기를 어떻게 왔는데 이걸 버그로. 그러면 안 돼요. 두드, 가자. 가라. 아니, 야, 임마. 오? 와, 여기 지금. 아니, 왜 파란 게 튀어나왔냐고. 게다가 파란 건 또 밀어지지도 않아, 이게. 미친. 아, 겁나 의욕상실이네, 진짜. 아, 겁나 의욕상실이네. 아, 내 성취감 어쩔 거야. 거기까지 갔다라는 그 성취감 어쩔 거냐고. 그걸 버그가 갈취를 해가버리네. 아, 진짜. 잠깐, 뭐야. 뭐야, 여기 있으면 안 돼. 와, 한 번에 버그 크리티컬이 이렇게 크다니.
엑스트라 라이프를 먹고 나서 음악도 끝나버리고요. 이게 엑스트라 라이프 저게 무슨 버그의 온상인 것 같은데, 저걸 먹지 말고 요번에도 버그가 생기면, 우와, 이건 뭐야? 나 왜 이렇게 잘해? 나, 아이, 네이씨, 나 왜 이렇게 잘해? 이랬다 그냥. 아, 버그만 없었어도 갓게임 아니냐 이거? 그냥 갈게요. 엑스트라 라이프를 안 먹어야 되겠다 라고 했지만 여기 오니까 음악이 그냥 원래 없어지는데, 음악이. 에이씨, 그래도 안 먹을 수가 없잖아. 여기 너무 어려워. 아니 이게 진짜 버그만 없으면 꽤 재밌어요. 2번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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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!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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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요거 다음, 요거 다음, 요거 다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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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신 없어. <laughs> 아, 2번이었는데. 아, 2번이었는데. 아, 요번에 가자. 요번에 가자. 이거야. 오, 오. <laughs> 야야야야, 빠진다. 빠진다, 좀. 좋아. 아니, 여기가 근데 뭐야? 아니, 뭐야? 아니, 이런 미친 게임. 내가 뭘 잘못했다고. 아, 진짜. 어? 뭐지? 이거 쓸려 나가는데? <laughs> 저거 쓸려 나가네. 파란 큐브가 밀어지기라도 하면 하겠는데 안 밀어져요. 그냥 허상이야, 허상. 설마 전 세계에서 여기까지 깬 사람이 나밖에 없다라는 얘기는 아니겠지. 그 정도로 어려운 게임은 아닌데. 뭐야, 여기 뭐 없어. 아니, 여기는 뭐 또 없어요. 아, 야. 내가 무슨 퍼즐을 잘 못 풀었나? 이게 안 밀어져요, 이렇게. 게다가 이걸 두 개를 가져와야 돼. 이거 진짜 게임 다시 시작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들긴 해요. 이거는 진짜 완전히 버그잖아. 이게 박스가 분명히 두 개가 있어야 되거든요. 아이, 아, 진짜. 아, 진짜. 이거 지나가 볼 수도 없고. 가면 죽잖아. 에이씨. 에이씨, 에이, 에이. 아, 잘 있어라. 미련 없다. 어? 두드가 저 뒤에도 하나 있네. 그러고 보니까. 게임을 다시 시작을 한번 해볼게요. 아니, 게임 다시 시작을 한번 해봐야 되겠다. 아, 나. 아, 이거 뒤로 가는 거지. 잠깐, 아, 이거 뒤로 가는 거 눌렀다. 스톱, 홈.
뭐 help랑 크레딧이랑 이거밖에 없네요. 이거 해가지고 뭔가 다른 거 내가 뭘 건드려야 되는 건 없겠지. 설마 하니? 뭐 그래픽 판타스틱으로 해봐야 뭐 거기서 거기네. 아까 forest, next, next. 아, 거기가 완전 엔딩이네요. 엔딩이야, 엔딩. 15차. 그러니까 그렇게 어렵지. 근데 난 깬 거야. 나 이거 깬 거예요. 깼다고 해줘야 돼. 펑 쏘면 가서 숨고, 붕 하면 가서 밟고, 어? 오, 어이. 근데 아니 진짜 나는 그 깼다고 해줘야지. 그런 거는 진짜. 얘를 못 가져가잖아요. 얘가 지금 스위치를 누르고 있어야 되니까 얘는 못 가져가는 게 확실하거든. 그리고 여기 가서 엑스트라 라이프를 하나 먹어요. 먹고. 그러면 음악이 없어지는 건 아까랑 똑같아요. 아! 아! 그냥 인생을 포기해버리네. 아, 야, 야, 지금 들어가면 안 되지, 바보야. 아, 잠깐만, 뭔가 꼬였다. 뭔가 꼬였다. <laughs> 아, 이런. 의욕이 너무 앞서는군. 의욕이 앞서든지 제 집중력이 떨어졌든지 둘 중에 하나다. 가서, 아이, 아니, 아니, 아니. 숨어. 밟고.
이게 언제? 요 놈이 제일 헷갈려. 요 놈이 제일 헷갈려. 다음에 가자. 다음에 가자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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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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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와, 아니, 얘가 훅 떨어지진 않네요. 와, 그게 걸려가지고 앞뒤로 왔다 갔다가 되네. 이게 문제야. 아, 나 이번에도 안 되면 이거 포기해야 돼요. 가라. 안 가, 안 가. 저기 파란 게 떠요. 아니, 뭐 이런. 아, 진짜, 아, 진짜. 너 왜 그러냐? 설마 내가 너를 끌고 가야 되는 건 아니지? 저길 다시. 저길 다시. 아니, 진짜? 진짜 그렇다고? <laughs> 아니, 그거는 미친 거지. 야, 이건 미친 거지. 야! 오이씨, 아니, 저거도 못 끌고 가죠. 저기 위에 두 사람이 못 타요. <laughs> 아까 그게 두 사람이 못 타는데 어떻게 저걸 끌고 가?
와, 이거는 버그예요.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건 버그라고 밖에는, 저게 정상적인 게임 플레이라고는 난 도저히 생각할 수가 없다. 아야야, 이거 어떻게 된 거야? 아! 아니, <laughs> 그 줄 앞에 가서 줄 서 있는다라고 간 게 자폭을, 자살을. 아이! 킁. 이미 나이가 한 서너 번은 깼겠다. 이 정도면. 이미 게임 플레이 시간이 2시간도 넘어가지고.
아, 야, 야, 야. <laughs> 저게 삐딱하게 돼 있어 놓으니까 모르겠어요. 위치를. 아이, <laughs> 일단 이거 지금 내가 의욕도, 저게 버그를 보니까 의욕도 Forest boss? Forest boss가 뭐야? Never push anything. 이거 그냥 보스판인데? 보스가 뭐 어떻단? 와, 이거 뭐야? 금빛 찬란한 이런 박스 이거 뭐야 이거? 아, 여기다가 이렇게 문 열리네? 여기 뭐 다른 건 없냐? 우와, 보스판입니다. 그리고 진짜 보스가 있네요. <laughs> 일단 주 구경을, 이거 빨간 거 이거를 밟아야, 어? 뭐야? 아니 저기 못 들어가네. 오, 여기를 못 들어가는 이유가 뭘까요? 저놈을 깨기 전에는 못 들어가는가? 진짜?
쟤를 어떻게 깨지? 아, 이쪽으로 오네. 야야야, 잠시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기다려. 에라, 한 대 맞아라. 스턴이도 10초? 8초? 뭐야? 아, 6초? 잠깐만. 제가 스턴이 걸리네. 아, 스턴 걸렸을 때 저 빨간 거 저거를 누르고 나와야 되는데. 일단 또 여기서 이놈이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네. 그리고 스턴이 걸리면 저기 빨간 버튼 저거 누르고 튀어나오고. 이거나 받아라. 스턴이 걸렸을 때 안에 들어가서 얘를 밟고. 아이고 뭐야, 저거 빨간 버튼이. 쟤를 그럼 어떻게 끌고 나와? 야야야야야야, 잠시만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어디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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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 어이씨. 에? 거기서 그렇게 갑자기 얼굴을 돌리시나? 뭐야, 문도 안 내려왔는데 나 나가죠? 다음에 이놈이 여기 왔을 때 스턴을 걸게 만들고, 스턴 건 다음에 저 빨간 박스를 얼른 주워 들고 10초 안에 나와야 된다고? 이거나 먹어라. 그 다음에 밟고 얼른 가서 얘를, 잠깐만. 아니 아니 아니야. 3초 남았다. 3초 남았다. <laughs> 아이씨, 이런 젠장. 아, 거기서 삽질을 하기야. 근데 아까 그 시간으로 봤을 때 저거 못 끌고 나오죠. 끌고 나올 수 있는 시간적 여유가 전혀 없었는데.